아, 오늘은 동생하고 여수로 처음 문어낚시 왔습니다. 지금 퍼졌어요. 지금 시간이 세 시 십일 분. 아, 피곤하네요. 오늘 문어 잡아가지고 곧 있으면 말복이니까 아, 닭 한 두 마리, 토종닭 두 마리하고 문어 좀 실컷 넣어가지고 딱 백숙으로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근데 첫 문어 낚시라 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출발하니까 좀 이따 밖에서 뵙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어, 존나게 크다. 바로 받아줘? 뭐냐? 아, 나도 한 마리 온 것 같은데. 오케이, 왔습니다. 쭈꾸미냐?
좀 날이 좀 세면은 시야가 괜찮은 거죠. 한 마리씩 올라올 겁니다.
합자줄도 삼호를 감아갖고 해갖고 안 된다 그러면은
몇 개수 가면
이 호, 이 호 문어는 이 호예요, 이 호. 처음이세요? 아니면 해보셨어요? 아, 그럼 백 개 달라고 그러지.
두 번째 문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씨, 이렇게 아씨, 이게 조금 어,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육 분. 지금까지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사이즈 이만한 거. 오늘 사용하는 문어 채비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채비. 삼십 호 봉돌에 애기 세 개 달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어, 챔질하실 때 그 한쪽 볼 줄여서 챔질하십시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예. 왔어, 왔어. 유후. 자, 세 마리째 나왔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 더. 오요요요요요요요요. 뭐지? 왜 빙글빙글 도는 거 아니야? 원래 도나? 우와! 에라이씨.
아따, 이렇게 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응? 좋다고 라면 오랜만에 먹어. 응. 맛있네.
그렇죠. 나이스.
그만 그만. 이게 어? 한 번 치면 내리다가 빠져든 것 같아. 한 번 더 칠 때, 어?
음.
내리니까 빠져. 한 마리 쫙. 좋아, 좋아, 좋아.
나 네 마리째냐?
어.
<laughs> 네 마리째 나왔어요. 네 마리째. 아, 오늘 어렵네, 어려워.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
아, 이제 문어를 무사히 보면 이제 오늘 낚시를 어찌할까.
은gin이 형.
다섯 마리째.
원래 남들 건 다 큰데 내 거는 왜 이러냐?
말수가 좋냐?
어, 나이스.
자, 자.
아, 축하드립니다.
어, 사이즈 된다, 이거.
점점 가벼워지는 느낌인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사이즈, 사이즈. 빨판, 빨판을 치면은.
아, 딱 치면 터진다고? 오늘 가장 큰 사이즈 나왔습니다. 오, 나한테 가장 큰 사이즈. 나, 나 이제 오늘 팔당량 한 것 같아. 아, 힘들다. 왔어? 벌써?
오. 뭘 뜯어.
나이스.
자, 사장님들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저히 안 돼, 안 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문어낚시 첫 출조 낚시 끝났습니다. 아, 개빡치네, 씨.
자, 비닐이 필요하신 분은 사무장님한테 오시고,
오늘 조광울입니다. 오늘 열두 시간 뺑 쳐가지고 잡은 거예요. 어, 오늘 가장 큰 거.
우리 사장님들 오늘 열심히 하셨는데, 이게 고기 드려야 정말 지금 있습니다.
아. 오늘 동생이랑 총 열세 마리 잡았습니다. 어, 딱 집에 와가지고 문어 백숙 해 먹, 문어 백숙을 또 해 먹어봐야겠습니다. 오, 은근히 잡았다.
에?
뽀삐 뽀삐 뽀.
아.
우와.
이거?
아이고 매 그거 잡으려고 갔어. 영중이네 쌀 좀 가지고 갖고 보자.
어?
영중이네 쌀 좀 가지고 와.
나 잠깐 나 발 좀 씻게. 아, 발.
문어 스케도 찍어야 돼?
저 양말에 속에가 있어.
뭐가?
양말 속에가 장갑이 들어있다고라?
어디
어, 물 들어있구나 얘가.
어디 장갑이 있어?
몸에.
네?
맥주를 한 잔 먹어.
맛있어?
네.
많이 먹어.
웃어야지.
너도 얼른 먹어. 너도 얼른 먹어.